우리 서대전 중앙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인사 한번 할까요? 샬롬, 샬롬. 와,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반가워요. 한 주 동안 날씨가 너무 추운데 잘 지냈죠? 우리 2021년 1월 달부터는 우리가 친구들이 배울 것이 하나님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하나님은 뭐 하시는 분인지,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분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능력이 있는지에 대해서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재밌는 이야기와 그리고 신나는 율동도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리 서대전 중앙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모두 준비되었죠? 준비된 친구들 모두 예배 드리도록 할게요. 모두 모여주세요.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해를 시작하여 벌써 둘째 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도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아부를 특별히 사랑하여 주셔서 건강으로 보살펴 주시고 또한 이 코로나가 속히 물러가게 하셔서 우리 영아부 예배가 온전히 아버지 회복되어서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아부 이들 자라나면서 키와 지혜가 자라면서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사람 앞에 많은 사랑받는 귀한 자녀들로 자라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선생님들에게도 은혜 베풀어 주셔서 성령 충만하신 가운데 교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사랑으로 우리 영아부를 잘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말씀을 준비하셔서 들려주시는 우리 김현숙 전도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실 때에 우리 아이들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또 예수님을 알아가는 귀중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가정에서 아이들과 함께 예배하는 부모님들에게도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아이들에게 믿음으로 말씀으로 잘 양육하게 하시고 정말 믿음의 가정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말씀 파워, 기도 파워, 찬양 파워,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우리 변화시킨 예수님, 그 능력 크고 놀라워. 말씀 파워! 놀라운 비밀이 숨겨진 성경의 이야기, 말씀 파워 예수님 이야기. 말씀 파워!
말씀 파워, 기도 파워, 찬양 파워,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우리를 변화시킬 예수님, 그 능력 크고 놀라워. 말씀 파워, 놀라운 비밀이 숨겨진 성경의 이야기. 말씀 파워, 예수님 이야기. 말씀 파워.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꾹꾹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고리도 찬양해. 뿌뿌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셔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난 스스로 있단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아멘. 하나님 힘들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집트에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게 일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내 백성들이 슬퍼하는 것을 보았단다. 네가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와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란다. 모세가 하나님께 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물으면 뭐라고 대답할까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스스로 있단다. 그리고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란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에요. 옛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또 함께 하시며 지켜주셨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야기를 우리 서대전 중앙교회 아기둥지 영아부 친구들 함께 들어가서 이야기 들어가 볼까요? 아브라함은 오랫동안 아이가 없어서 슬펐어요.
아브라함아, 슬퍼하지 말라. 내가 너를 지켜줄 거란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지켜주시겠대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셨어요. 아기 이삭이 자라 어른이 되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삭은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었어요.
이삭아, 걱정하지 말라. 내가 너를 지켜줄 거란다.
아빠 아브라함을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이삭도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이삭에게 아들 야곱을 주셨어요. 아기 야곱이 자라 어른이 되었어요.
하나님, 무서워요.
야곱은 혼자 먼 곳에 가야 했어요.
야곱아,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지켜줄 거란다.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빠 이삭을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야곱도 지켜주셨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어요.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셨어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서대전 중앙교회 아기둥지 영아부 친구들에게 말씀하세요.
언제나 너를 지켜줄 거란다.
아멘, 아멘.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실 것을 꼭 믿어야 돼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누군지 아시죠? 담임 목사 김상혁입니다. 우리 인사 한번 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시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새해가 밝았어요. 올 한 해도 엄마, 아빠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하고 예수님 잘 믿는 어린이가 꼭 되세요. 오늘은 목사님이 기도해 주려고 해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해도 저희에게 새로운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경 말씀 보고 기도하고 예수님 잘 믿는 어린이들 꼭 되게 해주세요. 엄마, 아빠 모두 함께 예수님 은혜 안에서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 교통하심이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어린이들, 엄마, 아빠, 행복한 우리 가정 삶 속에 늘 함께하여 주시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해요.